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남사입니다. 오늘 배워볼 운동은 딥스 머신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어시스트 딥스고요. 딥스가 평행봉 운동인데요. 평행봉 운동은 이제 맨몸 운동이고 맨몸으로 하는 평행봉에서 팔 굽혀 펴기를 하는 건데요. 공중에 매달려서 진행을 하다 보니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운동입니다. 이 어시스트 딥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시스트 딥스, 어시스트 chin-up 둘 다 어시스트를 해서 운동을 하는 건데요. 무게를 도와준다, 무게를 조금 더 덜어준다 해서 머신으로 하는 건데요. 맨몸으로 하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으니 머신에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몸 기준으로 운동을 하는 거를 먼저 짧게 영상을 보시고요. 어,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셨죠? 저희는 체조형으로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조형은요, 상체가 약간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완전 꼿꼿이 세워놓은 상태에서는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어시스트가 없이 순수하게 맨몸으로 딥스를 하고 싶기 때문에 어시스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체조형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시스트는 이제 이 발판에 발판에 이렇게 내려와 있고요. 그리고 무게를, 무게를 내가 내 몸무게의 한 반 정도만 걸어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손잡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돌아가요. 이 돌아간다는 건 뭐냐면은 넓히거나 좁히거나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발판을 밑에 깔아놓고 무게 집어넣고 그리고 그립을 바꿔놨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상체가 올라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발판에 발을 대고요. 상체를 세울 건데요. 이렇게 꼿꼿이 세우시면 안 되고 살짝 기울이실 거예요. 발판을 발끝이 말고 발 앞발 쪽에다가 힘을 걸어서요. 몸을 약간 기울이실 거예요. 요렇게. 그 상태에서 쭉 내려가서 쭉 내려가서 쭉 올리시면 돼요. 이 구십 도 포인트에서 힘을 최대한 준 상태에서 쭉 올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다른 건 없고요. 어깨가 들고 있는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자, 숨이 죽어 있거나 딥, 이게 어깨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여기가 찝히는 현상이 생겨요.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게 어깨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내려가 주셔야지 그대로 올라오는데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합니다. 어색하기도 하고 자세도 안 나오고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할 때 이 포지션이 이게 어깨를 내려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힘의 방향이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데 이 밑에서 위로 올라올 때마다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여기 승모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목 근육을 타격을 줄 수가 있어요. 자세가 좋더라도 여기에 찝히는 느낌이 있으면 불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팔각도 구십 도 맞추고 체조형에 맞춰서 진행을 해도 내가 운동할 때마다 이 불편함을 겪으면 여기에 느낌이 내가 견디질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내 몸이 최대한 불안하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신 이런 자극들은 약간의 인위적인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인위적인 느낌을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반복 학습을 하면서 가장 자연스럽게 내 몸에 맞추는 거죠. 그 인위적인 느낌이 초반에는 어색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 움직임이 내 움직임이 되면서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딥스 트레이닝은 어시스트 딥스만 가지고 있는 자세를 배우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해야 하는 맨몸 트레이닝의 딥스, 평행봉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 어시스트 딥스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결론. 여전히 머신보단 맨몸 운동이 어렵다. 한남사입니다.